나와?
예.
이 골프를 제가 달나라 골프를 발표하는데 12년 전에 발표를 했어요. 근데 항상 왼어깨로 가서 오른팔로 내리라고 이렇게 가르쳤거든요. 근데 <laughs> 요새 그걸 제 걸 따라하는 사람이 있다는데 따라해도 좋아요. 근데 사람이 좀 양심이 있어야지, 연구를 해야지 남 걸 베끼면 되겠어요. 예? 근데 지금도 여기 제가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골프는 아이언은 여기다가 대면 안 되죠. 약간 앞으로 대야죠. 사람은 몸이 쓰러지니까 약간 앞으로 대야 돼요. 그쵸? 아무래도 중심이 앞이니까. 근데 요 toe 쪽으로 때린다고 생각을 하고 때리면은 가운데로 정확히 들어갑니다. 땡기는 샷이 없어져요. 그래서 제가 이걸 지금 칠해 놓은 게 있네요. 봐서. 근데 지금 그걸 하려는 게 아니라 백을 하면은 보세요. 백을 하면은 제가 어저께도 했는데 몸통이 돌고 팔이 일자로. 근데 실제로 일자로 가는 게 아니라 잘 보이나 보세요. 잘 보여요? 그죠?
네.
네. 이게 일자로 가는 게 아니라 사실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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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비행을 하면서 몸쪽으로 붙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꽈배기 아시죠? 꽈배기. 꽈배기는 같이 하나하고 둘이 이렇게 뺑그르르 돌죠.
네.
근데 꽈배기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몸만 까야 돼요. 근데 팔까지 같이 까는 거는 그립이 세면은 이렇게, 이거 꽈배기 스윙입니다. 이건 안 돼요. 그럼 다라락 풀리기 때문에 엎어 때려요. 지금 엎어 때리는 것 같고 지금 제 제자랑 싸우고 있거든요. 근데 뭐 몇 년 쳤다고 그랬지? 7년?
10년.
10년?
예.
10년 친 사람이 지금 이 백을 못 합니다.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거 꽈배기 스윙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어저께 됐지만 몸통은 돌고 팔은 질질질질질 따라가야 돼요. 그 다음에 힌지 배꼽이 항상 벗어나면 해서 올라가 가지고 이때는 어깨로만 가야지 팔로 올라가면은 이제 역피봇에다가 팔로 가면은 또 팔로 뭘 합니다. 사람은 제가 또 그러는데 항상 기소본능 팔로 하면 팔로 해야 되고 발로 하면 발로 해야 돼요. 예, 팔로 했는데 발로, 발로 했는데 팔로, 이거 엇박자예요. 사람은 엇박자를 하면은 춤이 됩니다. 춤. 춤. 엇박자를 하면은 춤이 되는 거예요. 제가 아는 상식에는. 그래서 엇박자를 하면 안 돼요. 그 대신 작용 반작용은 있어요. 내가 앞으로 가니까 몸은 뒤로 가더라. 몸이 앞으로 가니까 발은 뒤로 가더라. 이거는 작용 반작용입니다. 엇박자하고 작용 반작용하고는 틀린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가면은 자 보세요. 꽈배기 스윙을 하는 사람은 맞죠? 이게 좁아집니다.
예. 예.
근데 여러분들이 이게 섰을 때 이 간격을 유지하려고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서야죠. 이렇게 서야죠. 맨 처음부터. 어드레스라는 거는 제가 여러분들이 모르는 건 아니에요. 근데 골프 안에서 생각, 총을 쏠 때 엎드려 쏴 하는데 딱 해도 잘 안 맞습니다. 조준선 정렬을 잘 해도. 근데 골프는 어떻게 돼요? 잘 해놓고 자기가 망가뜨려요. 그 원리를 모른다는 거죠. 몸통은 꽈지는 거고 팔은 쫓아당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몸통을 꽈으니까 팔만 내리면은 꽈진 몸통이 타락 풀리면서 그냥 갖다 찍어버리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 몸통은 돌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되겠죠. 참 우스운 얘기죠. 약장수 같은 얘기죠. 근데 약장수 같은 얘기가 아니라 정말 아마추어한테는 기가 막힌 레슨이에요. 제가 볼 때. 왜냐하면 힘이 빠지거든요. 그쵸? 하나 예를 들면 무릎에 힘을 딱 줬는데 힘을 빼라? 말도 안 돼. 무슨 막걸리 같은 얘기를 해요. 무릎에 힘을 줬는데 어떻게 어깨에 힘이 빠집니까? 차렷했는데 어깨 힘이 빠져요? 근데 터벅터벅 걸으면은 어깨 힘이 어떻게 들어가요? 그건 말 같은 소리를 하라고 그래요. 말 같은 소리를. 예? 그러니까는 골프 안에 생각하지 말고 그냥 제가 그러잖아요. 항상 너나 그렇게 해. 어? 나는 내가 그냥 터벅터벅 걷는 데서 그냥 서서 그냥 축 늘어져서 어떻게 쳐도 볼은 앞으로 치면 맞는 거예요. 어떻게 쳐도 골프가 말 같은 얘기를 하지. 먼저 넣는 게 이기는 거지. 뭔 폼을 잡아요. 그냥 어떻게 치던 그냥 먼저 가서 이기면 돼요. 단 올바른 상식을 갖고 자기 몸에 맞는 골프를 치면 되는 거예요. 막 내 거 막 따라하고 막 이상한 소리 하고 그러면 진짜 열받아 버려요. 그거는 선수분들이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려서부터 하고 시합을 뛰니까 당연히 폼을 잡고 남 앞에서 서는데 폼이 나야죠. 동네 축구하는데 무슨 오프사이드가 어딨어요. 먼저 넣으면 이기는 거지. 맞잖아요. 동네 축구가 무슨 오프사이드가 어딨어요. 아무리 조기 축구에 나가봐요. 오프사이드 삑삑해도 심판이 지쳐가지고 오프사이드 대강 해가지고 들어갑니다. 제 얘기가 맞을 거야. 그러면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답게 그냥 편하게 서갖고 틀리다는 게 아니에요. 다른 프로들이. 그거 맞아요. 그런데 선수를 따라간다. 길이 벌써 틀린데 어저께도 35년 치신 분이 왔지만 아마추어가 아마추어를 벗어나고 싶을 뿐이지 아마추어를 벗어나서 프로가 되려고 그러면 그거는 욕심이라는 얘기예요. 아주 멋있는 얘기를 하고 가시더라고. 역시 오래 치시니까. 아마추어에서 아마추어 수준을 벗어나고 싶을 뿐이지 프로가 되고 싶은 마음은 없다. 그게 맞는 말입니다. 근데 프로분들은 아마추어가 되고 싶은 마음이 없죠.
프로의 길을 가니까.
예.
제 말이 틀렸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말을 하다가 괜히 열받아가지고 이 말을 하면서 꽈배기 스윙을 하지 말라는 거죠. 쓱 몸은 꼬고 팔은 일자로 간다고 생각을 하면서 힌지만 주면은 그 다음에 계속 어깨는 고라는 거예요. 맞든 안 맞든 어깨는. 그러면서 몸 자체가 꼬면은 이렇게 산에 올라가는 것처럼 용수철처럼 이렇게 되니까 살짝 눌러주는 거예요. 눌러준다는 게 다른 게 아니라 배가 배꼽이 앞을 보잖아요. 그쵸?
예.
배꼽이 땅을 보는 것처럼 기분에 결국은 배꼽이 뒤로 빠지는 것처럼 배꼽이 뒤로 빠진다, 때릴 때도 뒤로 빠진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골프는 수평으로 갔다가 수직으로 내리는 건데 또 어떤 분이 어저께 이래가지고 이렇게 때린대요. 말이야 막걸리야. 그러면은 골프는 쉽습니다. 야구처럼 치면. 그러면 골프 포기하는 사람 없고 어렵다는 얘기 안 해요. 근데 수평으로 가서 수직으로 내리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그 수직으로 내리는 게 어렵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수평이 더 어려운 거예요. 또 왼손 그립이 참 중요하지만 실제로는 오른손 그립이 엄청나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볼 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얘기는 몸을 꼴 때 내가 조금이라도 그립을 잘 잡아야지 안 딸려와 가지고 니꾸 샀고 이게 안 되지. 내가 그립을 자꾸만 세게 안 잡고 늘어뜨려야지 세게 잡으면 딸려온다는 거예요. 거기서 보면은 다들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세면 어쩔 수 없어요. 골프는 머리하고 몸하고 따로 놀고 몸하고 팔하고 따로 놀면 기가 막히게 맞아요. 근데 몸하고 팔하고 같이 가면은 그거는 이상하게 됩니다. 왜냐면 골프는 계식 훈련이에요. 하나 둘 이게 같이 가면은 무조건 아리가또예요. 제대로 맞는 거예요. 그쵸? 근데 내가 먼저 가고 제가 먼저 가고 그러면 안 돼요. 제가 항상 왼어깨로 가서 오른팔로 먼저 내리라는 거는 몸이 무조건 중심선에 있기 때문에 팔보다 적게 움직여야지 팔이 빨리 내려가서 때리고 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생각하시면은 군대 제식 훈련이에요. 부채, 부채. 제가 왼손잡이니까 감안해서 들어요. 부채. 탁! 내가 탁! 이러면은 착 펴지죠. 이렇게 하면 안 펴집니다.
예.
그쵸? 뭐야? 근데 착! 그 골프가 그거예요. 딱! 어깨 1cm. 딱! 왼 어깨 가가지고 오른 어깨 1cm. 이러면 찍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면 그냥 찍히는 거예요. 이게 골프지. 골프를 찍찍 끌고 밀면은 그건 골프가 안 됩니다. 양잔디 가면은 완전 쥐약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꽈배기 스윙하지 말라는 거죠. 몸은 가고 팔은 늦게 따라가고. 참 웃기죠? 반대죠. 다 이렇게 가라고 그러는데 그러지 마시고 아마추어니까 프로분들은 그렇게 하셔야 돼요. 제가 알기로. 또 제가 말씀드립니다. 무조건 채가 먼저 움직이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아마추어는 그렇게 하면은 몸이 이상한 행동을 하니까 <laughs> 몸이 먼저 가고 팔은 늦게 따라가고 여기서 다시 어깨로 가가지고 세이브를 해주는 거죠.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오른 무릎이에요. 오른 무릎이 돌면서 그래야 회전이 이루어져요. 그러면서 따라가 주라는 거죠. 오른 무릎 누르지 마시고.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면 오른 무릎이 돌면서 어깨가 항상 골프는 대각 운동이죠. 대각 운동이란 말이에요. 사선의 운동. 똑바로 치는 게 아니라 항상 배꼽 내 앞으로만 때리면 자기가 알아서 가요. 골프는 왼쪽으로 보내는 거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상식에 벗어나는 제가 동작을 얘기하고 말씀을 드려도 해보고선 그게 잘 맞으면 제가 옳고 그게 안 맞으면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끊어요.